오랜만에 합니다. 우와, 아시짜빠 시작부터 십오 점 이게 안 갑니까? 어씨, 오, 뭐냐? 순간이동. 여기서 렉, 무한의 계단 렉 걸리면 끝장나는 건데. 아, 아. 아, 이거 광고 가려야지. 광고 신고할까? 우와, 짜증나. 사람한테 포켓몬스터를 해야지. 보자몽. 돈 나와라. 돈 나오라고. 아, 아이씨. 광고, 광고 때문에 방해된다고. 아씨. 아, 욕할 뻔. 아! 아이씨. 무한의 계단 연습을 해야겠어.
이놈 자식이.
안 돼! 신고. 반복. 아씨, 진짜 신고 뻔했어. 나 신고 하나 법을, 어, 원래 걸. 아, 여기서 내리셔야지.
쫓아간다. 악마를 쫓아간다. <laughs> 천국 가자. 이제는 천국을 가려고 이렇게 미친 짓을 하고 있답니다. 아니, 무한의 그냥 아씀도아. 아, 원래 왔어. 아, 진짜 이걸 뻔했어. 아, 넘어졌다. 넘어졌대요. 아, 지도. 아, 이거 너무 너무 사기적이잖아. 육산 선수 너무 사기적이야. 얘는 속도는 빠른데 얼굴이 못생겼어. 우와, 올라간다. 역시 속도는 육상, 아! 음! 얘, 얘 이렇게 빠른데? 이렇게 빨라, 씨. 찌야! 찌야! 이렇게 할까? 찌야! 아, 오, 뭐야. 와, 그러면 이거 막판이다. 이제 신기록 못 내면 육산 선수 영원히 안 써버릴 건 아니고. 육산 선수 계속 사용하다 보면 잘 써지겠지? 아! 진화했습니다.